안녕하세요, 마이캠핑입니다. 오늘은 중고 시티밴 캠핑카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저희에게 무시동 에어컨과 전기시설 업그레이드 작업을 의뢰해 어떻게 작업이 완료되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작업 전과 작업 후 비교하며 소개해드릴 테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전 전기시설의 모습을 살펴보면 100A 납산 배터리 6개가 장착되어 있었고, 주행 충전기와 한전 충전기는 배터리 반대편에, 그리고 인버터는 조금 동떨어진 위치의 수납 공간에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부피가 큰 납산 배터리로 인해 수납 공간 활용이 떨어지는 모습이었고, 배선 정리도 다소 어수선한 상태였으며 배터리 고정이 확실히 되어 있지 않아 주행 중 안전에도 우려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차주분과 상담 후 기존 납산 배터리 6개는 전부 탈거 후 450A 인산철 배터리 1개로 교체하기로 결정했고, 배터리를 인산철로 변경하는 만큼 주행 충전기도 50A 인산철 전용 주행 충전기 제품으로 함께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배터리 교체로 확보된 여유 공간을 활용해 인버터와 주행 충전기 등 모든 제품들의 위치를 재배치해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로 했으며, 지저분했던 배선 정리까지 함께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작업이 완료된 모습을 보자면 최대한의 수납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동떨어져 있던 인버터를 포함한 모든 제품들을 한쪽으로 모아 재배치했고, 지저분했던 배선들도 길이를 맞춰 정리하고 배선관을 활용해 깔끔하게 마감했으며, 교체한 인산철 배터리는 앞뒤 옆 위까지 완벽하게 고정해 주행 중에도 흔들림이 없게끔 안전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정돈된 모습의 전기시설은 보기에도 좋지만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훨씬 좋다고 할 수 있고, 공간 활용면에서도 이전보다 훨씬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무시동 에어컨을 살펴보겠습니다. 차주분과 상담을 통해 상부장 내부 공간을 활용해 설치하기로 결정했고, 배관은 실내 모서리 부분으로 내려보냈습니다. 배관이 그대로 노출되면 보기에 좋지 않기 때문에 기존 가구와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맞춤 가구로 마감해 보시는 것처럼 전혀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상부장을 닫으면 에어컨이 전혀 보이지 않아 깔끔하며, 상부장을 열었을 때 보이는 오른쪽 배관 부분도 맞춤 가구를 장착해 보이지 않게끔 마무리했습니다. 해당 모습은 따로 촬영하지 못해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시티밴 캠핑카의 450A 인산철 배터리 하나로 에어컨과 기타 전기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차주분들마다 사용하는 전기 제품과 사용 시간, 그리고 차박 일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상황에 맞는 옵션들로 추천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저희 마이캠핑은 전기시설 수리와 실내 맞춤 가구 제작, 그리고 구조 변경까지 한 번에 가능하니 영상 시청 후 궁금하신 점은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캠핑이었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